네, 안녕하세요. 멋쟁이썹쓰입니다. 네, 금요일날 제가 영상을 하나 올렸었는데 어, 조회수가 무려 천칠백 회를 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구독자분들이 급격하게 늘어가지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어, 구독자가 이백칠 명이나 갑자기 확 되고 또 조회수도 천칠백 이상을 조회수를 지금 기록하고 있더라고요. 진심으로 어, 제 영상을 또 봐주시고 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신 구독자님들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먼저 전해드립니다. 어, 앞으로 더 재밌는 영상과 또 컴프야를, 컴프야를 집중적으로 또 재밌게 또 다양한 컨텐츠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고요. 또 키움 십구 덱도 어, 조만간 나중에 꼭 구독자가 더 늘어나면 그때는 정말로 한번 또 오픈을 한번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해를 역시 롯데 구구덱으로 인사를 드리고요. 어, 얼, 금요일날 어, 롯데 구구덱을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 우리 스조로 어, 무려 삼천 스타를 쓰는 바람에 네, 그 영상을 제가 올렸던 예, 기억이 있죠. 네, 그걸로 인해서 어, 구독자 수와 또 조회수가 급격하게 늘어났었는데 오늘은 어, 일반적인 또 카드깡과 더불어 어, 스, 어, 스조는 아니더라도 조합도 한번 좀 해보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벤트로 제가 어, 얼마 전에 어, 이 단일연도 선두, 선택 구단팩을 받았었는데 어, 이걸로 한번 제가 또 한번 오픈을 한번 받아, 아, 오픈을 한번 또 해보도록 할게요. 음, 지금 현재로서는 어, 카드팩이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제가 어, 그 중에 또 몇 개를 또 해야 되기, 해야 되기 때문에 바로 또 이벤트로 받은 것과 더불어 또 카드들, 다양한 카드들을 한번 또 뜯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을 할 텐데 어, 그 전에 자리를 좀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어, 약간 특훈으로 선수를 좀, 예, 빼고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 특훈을 했고요. 자, 이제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먼저 어, 우정 포인트로 받은 어, 고-, 고급 코치팩 토요일마다 이렇게 사 회 이상을, 어, 사 회, 어, 코치팩을 뜯을 수가 있어요. 우정 포인트로. 예, 지금 제가 사만 포인트를 모아놨기 때문에 고급 코치팩 먼저 바로 네 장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롯데 구구니까 구십구 년도 롯데에 대한 카드팩이 나오면 참 좋을 텐데요. 오, 히어로가 또 하나 나왔고 에스케이 네, 조홍천 거치였고요.
여기서는 어, 그렇게 제가 뭐 많이 득을 해본 경험이 좀 적은 편이라서 네, 조금 기대는 하지 않았어요. 네, 이대진 코치까지. 그리고 어, 히어로가 두 개 좋았습니다. 뭐 나름 괜찮죠? 쏠쏠하게 나왔고요. 자, 바로 카드팩 뜯어보겠습니다. 자, 실버팩. 자, 이동훈 선수가 나왔고, 자, 고급 타자팩도 하나 뜯어보겠습니다. 네, 엘지 트윈스 유강남인가요? 마르티네스. 자, 고급 투수팩. 음, 한기주 선수가 걸렸습니다. 자, 고급 코치팩도 한번 세 장 뜯어보겠습니다. 네, 히어로가 두 개나 있네요. 아, 롯데 수석 최동원 선수 레전드 재료 카드죠. 네, 팔십사 년도 걸렸고요. 자, 단일연도, 단일연도 선택팩도 한번 하나 뜯어보겠습니다. 롯데 구구덱이기 때문에 구십구 년도 한번 뜯어보죠. 자, 현대고요. 이명수 선수가 걸렸습니다. 음, 자, 이제 고급 골드팩 열 장 뜯어봅니다. 오, 플레가 또 하나 떴고요. 히어로 세 장 있고요. 어, 선동열 레전드 카드, 최동원 선수 카드 역시 이거는 예, 레전드 재료 카드이고요. 자, 랠리 일칠, 김재호 일치도 있고 이정도도 있고요. 자, 플레는 이광은 선수가 나왔네요. 음, 여기서는 뭐, 어, 이정도 선수와 뭐, 한 정도 뭐 시너지를 넣을 수 있을 것 같고, 나머지는 뭐 생각보다는 시너지에 넣을 만한 선수는 없고, 선동열 선수는 어, 레전드 재료이기 때문에 혹시나 또 모르니까 놔둬놓는 게 좋겠습니다. 자, 다섯 개 연도 이벤트로 받았던 건데, 제가 지금 뭐 가장 필요한 걸 롯데 구구니까 구십구 년도 하나 선택을 하고, 그리고 엠대오가 없기 때문에 이천십 년도, 그리고 지금 라이브 이공이공 이게 필요하고요. 나머지 이제 두 개를 가지고 또 고민을 좀 연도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좀 고민이 돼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어느 게 가장 좋을까 지금 현재 생각을 보니까 뭐 지금 엠동원도 있고 선미란도 있고 이래가지고 딱히 제가 뭐 연도에 이렇게 세 가지 정도면 충분히 가능한데, 그래도 뭐 하-, 하나 정도로 한두 개 가지 더 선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이천십오 년도, 뭐 이때는 타자들이 굉장히 또 잘했기 때문에 이천십오 년도와 이천십팔 년도 전준우 선수를 한번 뽑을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과연 네, 이천십오 년 심수창 선수네요. 나름 뭐 쏠쏠하게 하는 뭐 카드들이 히어로라도 나왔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인 것 같고요. 자, 바로 골드팩 다섯 장 한번 더 까보겠습니다. 정경배 선수 하나 나왔고요. 어, 롯데인데 구십구 년도인가요? 강민호 십칠, 키움 맥그레거, 현대 박종호 같은데요. 예, 박종호. 자, 마지막 한 개 더 뽑습니다. 네, 케이티고 장성우 선수 이렇게 올렸습니다. 자, 이제 조합을 이제 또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합은 뭐 지금 뭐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어, 뭐 생각보다는 많은, 어, 카드들이 있습니다만 이렇게 많이 가지고 있는데, 어, 뭐 과연 롯데 구구덱이나 뭐 혹시나 뭐 엠브이피, 뭐 골든글러브 이런 게 나올 수 있을지. <laughs> 자, 롯데 공필성 구십팔이 있고 마해영 공이가 있고 임창용 뭐 이런 선수들이 있는데요. 플레이어가 뽑을 수 있을지. 아, 박정현 선수. 일단은 첫 번째는 실패. 두 번째 과연 음, 라이트인데, 어, 신, 라이브 팩이네요. 좋습니다. 뭐 나쁘진 않죠. 라이브로 가-, 뭐 충분히 또 할 수 있는, 가지고 있을 만한 선수이기 때문에. 자, 바로 또, 또 하나 까볼겠는데, 자, 이명수로, 어우, 터졌네요. 뭐야 이거 왜 터졌지? 자, 아무튼 터졌고 아쉽습니다만 역시 뭐 잘 터지는 건 역시 또 잘 터지네요. 예상대로. 자, 김찬영이 있고 임기영도 있고요. 라이브팩 김광림. 네, 뭐 이 선수는 제가 시너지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너지가 제가 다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쉽지만, 자, 김재호도 한번 빼볼까요? 아, 터졌군요.
어, 생각보다 이거 오늘은 좀 잘 터지네요. 장성우도 한번 없, 제가, 어, 조합을 하고요. 마르티네즈, 네, 공필성 구팔이 또 나왔네요. 네, 어, 공필성 구팔이 떴는데 이번엔 성공을 했습니다. 자, 이대진, 그리고 박성민, 이동, 이동훈, 네, 역시 터지고요. 이상화 선수가 나왔네요. 자, 그러면, 어, 히, 히스토리 모드에서 조금 선수를 조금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왜냐하면 뭐 아직까지 이런 선수들도 좀 남아있거든요. 예, 자리가 좀 있기 때문에, 어, 손아섭 한번 조금 몇 명만 뽑아서 그 선수들로 한번 조합을 한번 같이 하도록 할게요. 플렐은 지금 나오지 않았고요. 한 번 더. 네, 이상번 선수까지 나왔습니다. 자, 세 장이 나왔는데 이상번 선수를 한번 또 제거 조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상번, 이상화, 그리고 제슨 브리또. 와, 역시 또 터지네요. 어, 오늘 이렇게 좀 잘 터진 것 같습니다. 좀 아쉽네요. 이렇게 좀 잘 터지고. 네, 역시 네, 최주환 십칠. 음, 조금 아쉬운 게 있으니까 선발 투수팩 한 장과 마일리지팩 세 장만 마저 까고, 예, 마치도록 할게요. 마일리지팩 세 장. 여기선 과연 플레가 하나라도 나올 수 있을지. 엘지 트윈스, 윌슨, 예, 라이브, 라이브, 기아 타이거즈, 안치홍. 지금 수비는 제가, 예, 시너지가 다 끝났기 때문에 수비는 더 이상 필요가 없고요. 박찬호, 주력이 팔십육인 거니까 주력을 또 시너지를 올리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음, 뭐 안치홍 선수를 또 마지막으로, 그리고 강민호 선수, 이렇게 마지막 조합을 한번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역시 또 터지고 말았네요. 음, 아쉽게도 네, 나머지는 다 시너지에 넣을 거, 넣을 선수들이라서, 어, 조합은 이렇게 마무리된 것 같고, 카드팩도, 어, 오늘 이렇게 또 한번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는 굉장히 좀 조합도 그렇고 뭐 카드 특강에서도 득이 아쉽게도 없고요. 뭐 영상에 또 인증샷을 날릴 만한 어, 덱이 없어서 좀 많이 아쉽습니다. 어, 다음 영상에서는 꼭 좀 영상에 투입될 만한 어, 좋은 카드들이 좀 나오기를 바라고, 엠브이피 롯데 구구덱 그리고 뭐 골든글러브 덱 카드 같은 것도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 오늘은 운이 없는 걸로 예, 생각이 듭니다. 네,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